화이팅!
호두과자.
호두과자.
유니콘님 계란 사탕 그리고 오이랑 어디 있어?
오이 오이.
오이 여기 있네. 아니, 봉다리. 대세충 친구들이 준비했습니다. 텐텐버스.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만나뵈서 반갑고요. 다음에 어디서든 만나도 반갑게 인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최고다! 대세충! 최고다! 전유진!
전유진! 전유진! 여러분들 죄송한데, 자, 오늘 전유진님께서 굉장히 또 많은 곡을 준비했는데요. 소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현역가왕 출신의 맑은 음색의 주인공 전유진 양을 소개합니다.
가수 전유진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아침 창문 여니 아직 아직 그 사랑이 너무 놀라 너무 놀라 나비야 너무 멀리 가지 말고 곁에 있어줘. 하지만 아직 그 사람이 그 누굴까 그 누굴까 그 사랑이 보고 싶어요. 보고 싶어요. 감사합니다. 아, 그대여 마. 불타는 이 마음을 믿어주세요. 말 못하는 이 마음을 알아주세요. 사랑할 거야. 당신이 없으면 나는 나는 못 살아. 살아갈 테야. 그대여 변치 마. 제가 제발 가라고 가라고 그냥 가라고 가라고 요 정도만 해주시면 됩니다, 여러분. 쉽죠? 제발 내 곁으로 다가와 날 사랑한다 말해줘. 제발 가라고 가라고 그냥 가라고 가라고 가라고. 가라고. 함께 추었던 잊지 못할 사랑의 굴수 샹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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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리스트 치면서 그대에게 빠져버렸던 잊지 못할 사랑의 투리스트.
앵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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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앵콜.
정말 행복하여서 못 살 거야. 안녕하세요.
네, 고맙습니다. 지금까지 우리 <laughs>
위에 계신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